좋은 밤 되세요. 한 번도 본 적 없는 얼굴로, 한 번도 부른 적 없는 이름으로 당신이 온다 해도 나는 당신을 안다. 몇 세기가 우리를 갈라놓는다 해도 나는 당신을 느낄 수 있다. 지상의 모래와 별의 먼지 사이 어딘가 매번의 충돌과 생성을 통해 당신과 나의 파동이 울려 퍼지고 있기에 이 세상을 떠날 때 우리는 소유했던 것들과 기억들을 두고 간다. 사랑만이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것. 그것만이 한 생에서 다음 생으로 우리가 가지고 가는 모든 것. 별의 먼지, 랭 리아브 시인님 감사합니다. 내 영혼에서 들리는 행복의 목소리. 지은아, 사랑해. 기쁨과 평화의 주문. 나는 지금 신의 눈 앞에 있습니다.
지금 기쁘고 우리 바로 미소 지어요. 안녕.
나는 삶을 사랑해. 비록 여기 이러한 삶일지라도. 마르그리트 디라스 시인님, 감사합니다. 안녕. 잘 자요.